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입니다. 신약성경 35쪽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도 찬양도 기도도 쉼없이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이죠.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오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으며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종려 나무는 의와 아름다움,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들이 길에다가 겉옷을 편 것은요, 왕에 대한 존경의 표시면서 나의 모든 권위와 주권이 왕께 있음을 고백하는 순간입니다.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편 것은 레위기 23장 40절에서 밝히는 대로 초막절에 자유와 승리의 기쁨의 표시로 나뭇가지를 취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감람산 기슭에 있는 벳바게 앞을 지날 때 두 제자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가 매인 것을 보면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라고 지시하셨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물의 주인이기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는 그 말에 순종하는 주인의 순종에 따라서 그 나귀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사용되어지게 된 겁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만물의 주인이죠. 그분의 필요에 따라 부르실 때 우리도 응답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귀 새끼를 끌어오게 하셨어요. 그들은 거기 안장, 양탄자 대신에 자신들의 겉옷, 그것을 나귀의 등에 얹어놓고 그리고 예수님을 태우게 만들었습니다. 유월절 절기가 되면요, 예루살렘은 각처에서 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때는 유월절을 며칠 앞둔 그런 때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빈번한 왕래가 있었고 절기를 지키려고 오는 사람들이 많이 오갈 때인데, 나귀 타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에 모두가 큰 소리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호산나는 도우소서, 우리를 도우소서, 구원하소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소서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군중들은요, 온 성이 떠들썩할 정도로 환호성을 질렀다 그래요. 중요한 것은요, 환호성이 커도요, 문제는 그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환영했을까라는 점이에요. 유대인들의 현실적인 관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면 그리스도라면 말이에요, 멋지고 휘황찬란한 모습으로 정말 군마를 타고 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 왕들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돌아올 때는 과시하기 위해서 멋진 말을 탔죠. 그리고 또한 그냥 옷도 화려했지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현실적 모습은 나귀를 타셨어요. 그것도 새끼 나귀를 말입니다. 예수님은 고난당하시는 겸손한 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나님의 말씀 한 가지 한 가지를 성취해 나가시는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면서 두 가지 선포된 예언의 말씀을 이루셨는데, 첫 번째는 딸 시온으로 묘사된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구원자가 오신다는 이사야 62장 11절 말씀의 성취를 보이신 겁니다. 두 번째는 시온에 오시는 왕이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신다는 스가랴 9장 9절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해 보이신 겁니다. 꼭 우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처럼요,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겸손한 왕이라는 거예요. 섬기는 왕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명까지도 대속물로 내어주는 왕이심을 나타내 보이기 위하여 새끼 나귀를 타신 겁니다. 안장도 없어요. 겉옷을 얹어요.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은, 그 현실적 모습은 참 초라해요. 유대인들에게 환상되어지고 있었던 메시아, 유대인의 왕의 모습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예수님께서는 진정 사탄과 죽음까지도 십자가에서 정복하시는 위대한 왕이셨다는 사실입니다. 당시에 군중들만 아니라 제자들도 환상만 가지고 있어서 현실적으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했었거든요. 또 우리도 잘못된 현실에 집착하다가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호산나를 외치는 무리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임을 선포하고 고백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잘 알지 못했던 거죠. 다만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나라가 해방되기를 원하는 환상만 가지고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현실적으로 세상을 바꾸어주기를 희망을 했어요. 핍박받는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랬던 거지요. 그래서 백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입성하는 근엄한 왕을 기대했었던 거예요. 그런 환상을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눈에 보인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은 초라한 모습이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대인들이 가진 환상이라면요, 메시아가 군대와 함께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하는 거예요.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성이 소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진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일까? 라는 물음표가 던져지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이는 누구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때 무리들이 이야기를 하죠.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라고 대답을 해요. 사실은 이 고백 속에서는 메시아에 대한 고백이 없는 거예요. 베드로가 고백했던 고백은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이 고백이 아닌 세상 사람들이 아는 선지자, 예언자 중에 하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게 그 당시에 모였던 사람들의 모습이었던 거죠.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6절 내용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같이 지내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보였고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을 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세례받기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어요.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만큼 제자들에게도 그렇고 거기에 모인 무리들도 그렇고요, 이스라엘 나라 해방에 대한 관심과 환상은 굉장히 중요하였고 그리고 소망이었던 거죠. 이런 점을 볼 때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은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물론 가끔은 내가 어떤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도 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바라고 바라본 그 모든 일들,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신정국가의 모습을 갖고 주의 말씀을 바라봤지만 그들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는 달랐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은 죄와 사탄의 권세로부터 해방시킬 메시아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유대인들의 메시아에 대한, 유대인의 왕에 대한 환상적인 것과 현실적으로 예수님이 보여준 것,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믿음을 갖기가 참 힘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22절 이후의 내용에 보면 빌라도가 말해요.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하고 말이죠. 왜 죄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도 있지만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는 묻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들이 한결같이 한 목소리를 얘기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이 내용 속에서 보면 이미 돈을 받고 그렇게 외치기로 작정된 사람들이 숨어서 그렇게 유도한 거죠. 그래서 무리들이 다 같이 얘기를 합니다. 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빌라도는 얘기를 합니다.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좀 유보하는 뜻을 갖고 머뭇거리자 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외치는 거예요. 자신들이 환상하고 있었던 메시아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현실적인 모습 속에서 아니라는 거예요. 거부한 거예요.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고 말거든요. 예수님의 옷을 벗깁니다. 왕의 옷이 아닌 홍포를 입힙니다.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죠. 왕관 대신 가시면류관을 씌워주셔 그 머리에 가시가 찔리게 만드십니다. 이 가시가 흰 가시인데 제가 찔려봤는데요, 그냥 아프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깊이 파고들어서 애릴 정도로 그냥 머리가 다 아플 정도로 파고듭니다. 왕의 그물 대신 말이에요, 갈대를 오른손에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희롱을 해요. 예수님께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머리를 치고 그런 희롱을 다 한 후에야 홍포를 벗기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는 과정이 이 고난주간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확실한 현실적 사실은요, 예수님은 진정 사탄과 죽음까지도 십자가에서 정복하신 위대한 유대인의 왕이셨던 거죠. 그것을 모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들 중에는요, 병고침을 받고 복음의 얘기를 듣고 확신이 있었고 주는 그리스도시라는 고백도 들었던 사람들도 있었다는 사실이 가슴 아픈 일입니다. 자신들이 가진 막연한 환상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생명의 말씀을 거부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믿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한 겁니다. 당시의 유대인 무리나 제자들은요, 메시아를 통해서 로마를 심판하시기를 바랬습니다. 오늘날도요, 하나님께서 기독교를 비난하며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램을 갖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속상할 때는 하나님 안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현실적으로 볼 때요, 믿는 사람들이 돈도 많이 벌고 세상 속에 성공을 해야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를 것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었습니다. 물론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환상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나라가 부강하고 잘되고 부유할 때 하나님을 배신하는 일들이 더 많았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 속에서도 그런 경우는 참 많이 보잖아요. 현실적으로 의인이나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들이 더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이 보게 돼요. 욥을 통해서도 보고 우리 많은 분들을 통해서 고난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말이에요. 악인이 잘되고 선한 사람들이 매번 피해를 당하는 것 같아서 이해 안 되는 마음 때문에 힘이 들어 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런 게 맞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해요. 꼭 그렇게 하셔야만 했어야 됐나요? 하나님 정말 힘듭니다 라고 탄원할 때도 있잖아요. 사실 그것이 시편에 보면 그런 탄원들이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 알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막 맞춰질 때 우리는 감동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러셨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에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의 담대함을 갖고 우리는 주님 앞에 서기를 소원하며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한 신앙의 본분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해야 되는 결단도 있어야 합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애굽의 왕자였을 때 차라리 그때 출애굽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관리를 죽이게 돼요. 그 연유로 인해서 광야로 도망가고 그리고 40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하게 돼요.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신 거예요. 양을 치는 지팡이만 가지고 있을 때 말입니다.
우리는 참 이해하지 못하는데, 근데 그 지팡이 하나로 하나님은 그 강대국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보이시거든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셔요. 후손을 번성하게 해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요. 약속하셨죠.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시는데 요셉이 사용되어져요. 근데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거든요. 그것도 형들에게 인신매매 당해서 말이에요. 그 모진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난 요셉은 창세기 45장 7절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상태에서 형제들을 만난 상황에서 자기 힘껏 형제들을 마음껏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는 굉장히 거룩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신이 노예 생활할 때는 말도 못할 일인데, 감옥에 갇혔을 때도 진짜 기가 막힐 일인데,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의 퍼즐을 맞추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다라는 고백이에요. 그 퍼즐을 형들에게 공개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그렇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힘들었는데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이 있었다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뜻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가 아닌 우리 인간들의 죄를 용서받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달리 구원하실 방법이 없으셨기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 고난의 현장으로 보내셨던 겁니다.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신 후에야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7장 54절에 보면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상황이나 사회적 환경 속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또 국가적 정책 속에서나 여러 가지 경제 상황 속에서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와 속상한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비방하거나 무시하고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것을 볼 때 참 속이 상합니다. 비아냥거림도 들을 때 속이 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더 큰 모욕과 비아냥거림을 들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속에서 주님의 고난을 바라보는 귀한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잘못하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그 사람들과 함께 따라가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들이 궁금해서요, 많은 환상을 가져봐요. 기도하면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저도 학생 때 청년 때 보면 하나님, 내가 작정기도 끝났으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합니다. 작정기도 끝나는데 현실은 현실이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과 현실의 괴리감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과 계획들을 통해 이루어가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믿고 기도하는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은 더 좋은 방법으로 더 아름다운 때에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기대입니다. 이건 제 기대가 아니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줄 줄 믿으라는 거죠. 내 환상대로 안 된다고 함부로 분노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과 뜻을 의심하지 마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은총 주시려고 계획하시는 그 거룩한 은혜의 하나님을 내가 스스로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환상과 현실의 퍼즐이 하나님 말씀대로 맞춰지는 것이 우리 앞에 보일 때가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지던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여러분들을 향한 은총의 계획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믿고 기도하시길 바라고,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는 아름다운 고난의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